Nah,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ou're running out of time. My world's been hectic, seems electric, but I've been waking up with your voice in my head, and I'm trying to send a message and let you know that every single minute I'm without you, I regret it. Every day, every night, I've been thinking back on you and I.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eah, what goes up, it must come down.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ou're running out of time. I'm way up in the clouds, and they say I made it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Just drove by your house, so far from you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Nah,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On the ground. Nah, but they
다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남동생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치킨이지 않을까. 그래서 교촌치킨의 반반 순살 외지 감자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드렸어요. 먹튀 아닙니다. 먹튀 아니에요. <laughs> 자, 지원님. 그냥 그런 날 있잖아요. 뭐가 막 힘들진 않았는데 기운 빠지고 한숨 나오는 날이요. 그런 날은 씻고 자려고 누워도 잠이 잘 안 오거든요. 그럴 때 들으면 생각이 정리되는 노래 추천해줄 대표님 찾아요. 제가 듣는 노래가 있어요. 제가 요즘 너무 너무 불러보고 싶은 노래조차도 있는데 노래가 자, 이거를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오케이. 이 연결이 잘 안 돼 있네요. 이 연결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잠깐만. 자, 이 친구가 여기 이 앱에 들어가서 오케이. 그 다음에 오프라인 상태, 됐다. 여기에 그거 뭐였지?
잠시만 제가 한번, 아, 그거다. 제목은 하루의 끝이에요. 끝인데, 하루의 끝인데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원래는 종현 선배님의 곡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들었던 버전은 크러쉬님의 버전입니다. 이 노래예요. 이 노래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노래 원래 좋은데 이 영상을 보면서 이 크러쉬 선배님이 방송? 비긴 어게인이라는 방송에서 이제 부르신 건데 그 분위기가, 그 영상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뭔가 버스 역, 뭐라 해야 되죠? 터미널에서 부르신 거거든요. 근데 이거 들으면 불러보고 싶기도 하고, 왜냐면 또 많은 분들한테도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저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노래에 저도 어떻게 보면 힘을 얻었으니, 그래서 이 노래를 듣고 다른 분들도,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아요. 뭐가 막 힘들진 않는데 기운 빠지고 한숨 나는 날 이 노래를 딱 들으시면서 하루를 또 마무리하시면, 이런 곡을 만들고 싶어요. 저는 나한테도 위로가 되는 곡이고 다른 분들에게도 위로가 되는 곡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작은 어깨가 너의 그 작은 두 손이
이 노래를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 아, 여기 옆에다 둘까 봐요. 옆에다 두고. 자, 저는 이 노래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금사과님이에요. 제가요, 작년에 햄뱅걸스로 입덕해서 별님에 대해 아직 모르는 게 많거든요. 매일 떡밥을 주어도 끝이 없음. 너무 신남. 7개월 차 무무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없을까요? 나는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걸 싫어한다. 무무라면 이런 건 지켜줘야 된다. 무무는 이런 건 하면 안 된다. 문나잇판 무무 10계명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무무 10계명? 아, 무무 10계명? 되게 어려워요. 어려운데. 잠깐만. 깜짝 놀랐다. 나 또 먹튀할 뻔했다. <laughs> 또 먹튀할 뻔했네. 아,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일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고민을 물어보시면 고민을 얘기하다가 까먹을 수도 있죠, 사람이. 그래서 제가 선물을 <laughs> 드리도록 할게요. 지원님에게는 무엇을 드리면 그래도 그 마음 한켠이 좀 허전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에, 바로바로 문화 아니다. 그걸 위한 건지 그거부터 다릅니다. 일단 첫 번째. 아, 그쵸. 저를 좋아해 주시는 거면 첫 번째는 마마무 다 사랑해주기. 일단 마마무를 다 사랑해주기. 이게 제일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언제더라? 아, 이런 얘기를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해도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생방송 보시다가 알아서 편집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알아서 우리 회원님들이 편집을 잘해서 네, 해주세요. 자, 저는 옛날에 상처 아닌 상처가 있는데 어떤 개인 팬 분이셨나 봐요. 개인 팬 분이셨는데 뭐 개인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그런 거는 본인의 마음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멤버가 있었는데 그 멤버 앞에서는 그 멤버가 만약에 제 여기였다 치면 제 앞에서는 사인해주세요 이러고 있다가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너무 상처다. 그거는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자리에서 말할게요. 그분 저 사실 얼굴도 기억은 지금 잘 안 나지만 그런 일화가 있었다는 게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저는 마마무를 다 사랑해주기. 왜냐면 저희 4명 다 마마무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해서 첫 번째를 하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생각 1,000번, 생각 하루에 생각 1,000번 하기. 생각 많이 하기. 많이 하기. 내 생각 여기다 일단 저의 이거 스튜디오 문나잇의 10계명이 된 거예요. 문 대표의 <laughs> 10계명. 내 생각 많이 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기. <laughs> 지내기. 이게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여기서 중요해요. 문나잇 많이 듣기. 문나잇을 많이 들으면 몰랐던 점도 다 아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7년을 하면서 7년 활동을 하면서 얘기를 뭐 맨날 하진 않았을, 맨날 하지 않았으니 하지 않았던 얘기를 지금 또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얘기하는 것도 많고 해서 문나잇을 많이 들으면 저에 대해서 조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뭐가 좋을까? 다섯 번째는 표현해주기. 표현해주기. 저는 표현을 해야 알아듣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해주시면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6번. 꼭 만나러 와주, 꼭 만나기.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만날 수 있을 때는 꼭 만나려고 노력하기, 만나기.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laughs> 서로 이해해주기. <laughs> 서로 이해해주기. 그러니까 이 이해해주기는 서로 각자의 현생이 있잖아요. <laughs> 열심히 살다가 서로를 잠깐 까먹을 때 있어. 하지만 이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해해주고 우리 무무들도 이해해주기. 그리고 여덟 번째, 건강하기. 건강해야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건강을 그 무엇보다도 첫 번째로 챙겼으면 좋겠고요. 자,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는 저는 영원하자는 말을 안 믿는데 영원보단 평생 보자 이런 느낌? 영원이라는 건 없어요. <laughs> 영원이란 건 없습니다. 그냥 평생이라는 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근데 각자의 평생이 또 다르잖아요. 자, 10번째. 그냥 기쁠 때, 슬플 때, 언제든, 언제든 찾아오기. 혼자 힘들어하지 않기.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0계명을 썼습니다. 이 종이 재질 좋은데요? <laughs> 이 종이 재질 마음에 들어요. 이쪽인가요? 네, 이 종이 재질 마음에 듭니다. 자, 1번 마마무를 다 생각해주기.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2번 내 생각도 많이 해주기. 3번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기. 4번 문나잇도 많이 듣기. 5번 표현해주기. 6번 꼭 만나기. 7번 서로 이해해주기. 8번 건강하기. 9번 영원보단 평생 보자. 10번 기쁠 때 슬플 때 언제든 찾아오기. 라는 10계명을 했는데 이렇게 뭔가 십계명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어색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에게, 저 안 까먹었어요. 이분에게 무엇을 주면 좋을까요? 아, 여기에 그게 없네요. 문나잇 평생 이용권. <laughs> 아, 그게 없네. 그러면 평생 보러 오실 수 있는데 이렇게 지금도 보고 계신 것처럼. 자, 그러면 주씨에서 딸바 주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딸바 좋아합니다. 딸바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또 다음 분 볼게요. 치얼스 티얼스님. 제가요, 취미가 없는 게 고민이거든요. 사람마다 노잼식이라는 게 있다는데 그게 지금 온 것 같기도 하고 대표님도 그럴 때 있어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친구가 인스타에 지점토 그릇 만들어서 올린 거 보니까 그건 좀 재밌어 보이던데 할만 한지 아닌지 대표님이 대신 해봐주면 참 좋겠다요. 라고 하셨는데 이것까지? <laughs> 이것까지 내가? 아, 저는 그거 해보고 싶어요. 도자기 만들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발로 이렇게 딱 굴려가지고 하는 거 그거 해보고 싶은데 제가 해보자고 막 하는 주변에 이제 멤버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멤버들이 안 가요. 맨날 뭐 하면 안 가. 그래서 그냥 저도 지금 못 하고 있는데 그래서 참 이게 노잼식이라는 게 저는 항상 노잼식인데 노잼식에서 항상 무언가를 찾아요. 항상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찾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그렇게 찾다 보면 그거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또 사라졌다가 하다가 이렇게 이렇다 보니 노잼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노잼식이 타이틀을 건 취미생활이겠네. 나는 지금 취미가 왔구나. 약간 이런 느낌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이쿠, 무엇인가요? 자, 안 받아요. 잘못 오셨어요. 저 택배 시킨 거 없어요. 가져가세요. <laughs> 택배 안 시켰어요. <laughs> 아, 정말 이렇게 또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이걸 또 해보라고 또 챙겨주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는 택배를 받으려고 문 연 적도 없고요. 그리고 택배에 <laughs> 열어보라고 하시네요. <laughs> 자, 무단 침입을 이렇게 하셔서 놓고 가셨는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볼게요. 해보는데 아, 이게 참 뭐가 들었는지 일단 볼게요. 보고 아, 정말 일단 볼게요. 아, 잠깐. 아, 이게 또, 아, 참 이렇게 바닥에 또 앉아서 해볼게요. 이게 꽤 줄이 많아요. 저 바닥에 앉아서 할 건데 일단 이거는 왠지 뭐 어딘가에 이렇게 깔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 옷은 소중하니까 제 옷에 먼저 깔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 앉아서 깔아볼게요. 아, 여기 이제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와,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요, 여러분들. 지점토. 지점토 오랜만에 보고요. 참, 난 진짜 문나잇에서 별의 별걸 다 해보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기회에 이런 걸 해보는 게 어디야. 내가 맘먹고 이런 걸 어떻게 해보겠어. 괜찮은데, 되게 많은 걸 해주셨어요. 제가, 아, 그쵸. 이게 또 액세서리도 지켜줘야 하니까. 그러면은 옷도 지켜줘야 하니까 옷도 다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반지는 지켜줘야 되니까 뺄까요? 라고 하시는데 <coughs> 나는 옷도 중요한데 옷을 <coughs> 어떻게 벗고 해야 되나? 아, 자, 일단 반지는 뺐습니다. 뺐고, 자, 여기에 그러면은, 아, 얘가 여기구나. 이렇게 하고. 근데 저 이런 거 정말 못 만들어요. 정말 못 만들고. 일단 뭐 밑밥 깔고 가는 거 아니고요. 진짜 정말 못 만들고 일단 물을 조금 살짝 얘도 따라 놓고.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거? 아, 굽지 않고 초벌구이의 느낌. 초벌구이 하니까 좀 뭐 먹고 싶다. 장어 같은 거 막 먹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장어 좀 먹어주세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뭐 이런 거를. 굽지 않고 초벌구이 느낌을 주는 자, 지점토고요. 아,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하면 되나 봐요. 주물럭 주물럭 하면 되고요. 와, 이런 걸 또 처음 만드는데, 아, 그릇을 만들어 달라. 그릇, 아하, 그럼 그 그릇으로 뭐 하시려고요? <laughs> 이걸 쓰지도 못할 텐데? 내가 만든 걸 쓸 수 있을까? 어머, 느낌 대박이다. 그릇. 약간 내 멋대로 그릇이잖아요? 난 요즘 그런 그릇을 갖고 싶더라. 이렇게 내 멋대로 그릇이니까 약간 요즘 각자 스타일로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릇을 갑자기 생각났어. 약간 이런 스타일. 근데 이거 만들면 저 안 가져갈 거예요. <laughs> 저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항상 만들고 나면 제 거는 제가 가져가기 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약간 요즘 막 케이크 같은 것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시멘트 느낌처럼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 반죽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반죽 돼서 나온 거 아니에요? 반죽 되는 거 같아. <laughs> 아, 이거 나름 나의 그거야. 나의 느낌대로 한 건데 이렇게. 이거 되게 이렇게 <laughs> 여기 평평하게 해주고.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거 봐. 어머, 어머. 이런 게 예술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꽤 잘 만들었는데, 나? 이거 좀 세워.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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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오씨. 이거 여기를 평평하게 해줘야 돼. 해줘. 아, 잠깐만, 살짝 귀 막아주세요. <laughs> 어머, 아, 내 반지! <laughs> 내 반지. 내 반지는 소중하니까 하면서 빼놨는데 내 반지가 떨어졌어. 아, 나 정말 여기 어우, 꽤, 어우, 오, yes. 이건 이 정도면 좀 잘 구워지겠다. 오, 나 잘했어. 잘했어. 진짜 꽤 잘했어. 나 진짜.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두고, 그래. 얘로 좀 빚어볼까요, 이렇게? 오, 예. 이게 사람이 똑똑해야 돼. 그래야 이렇게 도구를 쓰면서 할 줄 알아야지. 그 참, 어머, 나, 여러분, 저 그릇 완성. 봐봐요. 그릇 완성됐죠? 이게 저의 그릇인데, 자, 모양은 나왔습니다. 모양은 나왔고, 너 근데 꽤 잘 만들었어. 이거 약간 파는 것 같아. 한 이 정도면 35만 원? <laughs> 35, 자, 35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35부터 시작할 테니까요. 많이들. 자, 지금 40 나왔어요. 자, 40 올라갔고요. <laughs> 자, 이제 그림, 대부분 그림 그리면 망치는 거 아시죠? 사실 저는 원래 저 같았으면 이렇게 심플하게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색칠하라고 이제 물감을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이런 놀이가 되게 좋대요, 머리에. 그래서 저는 약간 뭘 하면 좋을까? 그럼 이 색, 이거 구워지면 무슨 색이에요? 이 주황색? 나 주황색 진짜 싫어하는데. <laughs> 나 주황색 진짜 싫어하는데. 잠깐만, 주황색이랑 제가 주황색 립 이런 거 절대 안 바르거든요. 주황색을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일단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로 주황색 하면 뭐가 있을까? 주황색 하면 오렌지니까 오렌지 느낌으로. 어제 오늘 오렌지를 또 집에서 먹고 왔기 때문에 일단 오렌지와 또 저를 상징하는, 원래 이런 거에는 상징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거 하면서 사연 읽으라고 하셨는데 <laughs> 못 읽을 것 같네. <laughs> 못 읽을 것 같은데 이거 하면서 꽤, 저 여기 사연 읽어야 되는데 5810님께서 친구가 1시간 거리에 사는데 걔가 요리를 진짜 진짜 잘해. 밥을 못 하잖아요. 여기는 놓고 <laughs> 있잖아요. 진짜 진짜 잘하거든요. 친구가 만든 곱창볶음은 최고라고 할 수 있어요. 밤늦게라도 걔가 곱창 볶는다고 하면 택시 타고 간단 말이죠. 근데 이게 약간 너무 오바스럽다고 싶어서 고민이에요. 1시간 거리에 사는 친구가 밤에 곱창 먹는다고 하면 택시 타고 간다 안 간다. 대표님은 어떡하실 거예요? 이 정도 거리라도 간다 하는 기준이 되면 저는 안 가죠. 왜냐면 차라리 그 돈으로 난 시켜 먹겠어. 시켜 먹겠어. 그 돈 하겠다. 그리고 또 저 지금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지금 이거 하기 바쁜데 이거 하라 그랬잖아요. 이거 하라 그랬는데 지금 제가 몸이 10개입니까? 10개냐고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화난 거 아니고요. 그냥 솔직하게 제 심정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제가 오렌지면은 오렌지 그 꼭다리 있잖아요. 그걸 그리면 되겠다. 헉, 나 진짜 똑똑한 것 같아. 여기에. 자, 색칠하고 있습니다. 이 제목은 누가 오렌지 약간 이런 느낌? 누가 오렌지. 그래! 거기서 발상. 꽃을 살짝. 이게 꽃인지 뭔지 모르게. 아, 그 가운데 있는 그런 느낌. 나 잘했는데? 꽤 잘했어, 진짜. 그리고 약간 이런 데에 살짝 초록색을 같이 도포해줍니다. 이런 거에. 왜냐면 이런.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이렇게 막 색칠을 다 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살짝, 아, 요런 느낌 괜찮네. 괜찮은데? 아, 스튜디오 문나잇 저 화난 거 아닙니다. 아, 화났냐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 화난 거 아니고요. 여긴 공방도 아니고요. 별다방 <laughs> 영업 중인데 저도 많은 걸 하고 있죠. 영업 중이고요. 별다방 영업 중이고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를 오케이. 마무리해라. <laughs> 너 이 정도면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무리를 조금 할게요. 화사의 마리아.
역으로도 뭐가 챘어 I do. 서러워도 어쩌겠어 I do. 모두들 미워하느라 애써 날 무너뜨리면 답이 되나. 외로워서 어떻게 미움마저 삼켰어. 화낼 힘도 없어 여유도 없고 뭐 그리 아니과 가정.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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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밤이야. 날 괴롭히지 마. Oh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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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러 아둥바둥해. 이미 아름다운데. Yeah. Oh my yeah. Maria Maria yeah. Oh my yeah. 아름다워 Maria. No frame, no fake.